송이버섯으로 유명한 봉화군이 영지버섯이나 상황버섯 같은 또 다른 고부가가치 버섯 생산 기반 구축에 나섭니다. 이런 버섯들은 습도와 온도에 민감해 버섯균을 키워내는 게 까다롭다고 하는데요. 최근 약용버섯 종균센터가 봉화의 문을 열면서 기술적인 보완이 가능해질 걸로 기대됩니다. 이도은 기자 보도합니다.
송이가 유명한 봉화지만 다른 버섯의 재배 환경은 척박하기만 합니다. 대구 등 타 지역에서 버섯 종자를 비싼 값에 가져와 나무에 심어 키워봐도 습도와 온도 조절이 까다로워 생산량은 기대만큼 많지 않았습니다.
종균을 주문을 하는 것도 어렵고 또 그거와 그쪽에 이윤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가격도 비싸고 또 우리가 원하는 시기에 그 수급을 해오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2022년 착공한 봉화군 약용버섯 종균센터가 지난 연말 준공돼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곳에선 공식화된 버섯 재배 전 과정을 농가가 언제든 배울 수 있습니다. 구멍난 참나무 대신 용기에 쌀과 물을 일정 비율로 담아 버섯균이 잘 자라도록 돕는 배지를 만드는 게 첫 단계입니다. 배지는 이후 자동으로 카트기에 실려 버섯균 이외의 세균이 자라지 못하도록 120도의 고온 소독을 거칩니다. 이후 열을 식힌 배지 용기에 버섯 원종균을 분사하고 적정한 습도 온도가 맞춰진 배양실에서 보름 이상 보관하면 버섯 재배의 가장 까다로운 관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요거는 온습도에 굉장히 예민해요. 배지 만드는 것부터 그다음에 종균 접종하는 거, 그리고 배양하는 시설, 그리고 생육시설까지 다 갖추고 있어서 농가들이 모든 시설을 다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봉화군은 센터를 통해 영지버섯, 상황버섯 등 5종류의 버섯을 연간 25만 개까지 생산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버섯 종균 공급에서부터 생산 유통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이 유기적으로 이루어져 국민의 새로운 소득원이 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걸 좀 더 공간을 좀 확보를 해서 일반 표고버섯이라든가 일반 버섯 종균 배지도 만들어낼 계획입니다.
송이를 제외하면 표고버섯 정도가 봉화버섯 농가들의 대체 소득원인데 생산액은 아직 봉화사과의 1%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번 종균센터 개소가 버섯 농가 확대와 소득 증대에 얼마나 기여하게 될지 벌써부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도은입니다.